안녕하십니까? 바르다임 병원의 병원장 오광준입니다. 바른 진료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는 어, 그런 개원 목표를 가지고 바르다임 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저를 포함해서 정형외과, 신경외과, 영상의학과, 가정의학과 총 다섯 명의 전문의들이 항상 환자분들을 위해서 세심한 진료를 하고 있고요. 특히 자랑할 만한 것은 정형외과의 고난이도 시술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의료진의 경험, 무균 양압시설을 갖춰 있는 수술실, 그 다음에 진심을 다하는 도수치료실, 그 다음에 통합간병, 간병비 걱정 없는 통합간병실, 이렇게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. 동탄 지역을 넘어서 경기도, 더 나아가서는 앞으로 관절 척추 전문병원으로서 자리를 매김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 병원 내 시설을 간단한 영상으로 준비해 봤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도 평소에 괜찮아요. 평소 뭐 현재 거하고 문제 없어. 다만 이것도 주의나 컨디션을 잘 그래서 엄청난 상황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영양제랑 영양제를 좀 마셔야 돼요. 네. 좀 서 있으셔도 돼요. 근데 이제 당뇨 환자분들은 조금 적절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내과 의사하고 좀 상의해요. 그래서.